여러분 언제까지 이런 스타킹을 입으실 겁니까?
배 쫄리고 짧고 가랑 여기 올라오지도 않는 이거?
이걸 보세요. 아까랑 같은 스타킹인데 이렇게 다르단 말이에요. 어? 보정 팬티 입었냐고? 아유, 지금 일반 팬티예요. 그냥 일반 팬티. 다 눌러준단 말이야. 뱃살까지 싹! 근데 뭐 불편하냐고? 진짜 하나도 안 불편해. 너무 편해. 너무. 스트 체형이 진짜 옷 입기 힘들잖아요. 유일하게 하나 있는 장점이 뭐? 긴 다리. 다리 예쁘다고 비법이 뭐냐고 물어보는데 전 스타킹 이것만 신어요. 정신 차려! 참교육 들어간다. 35D 우선 뭐야? 섹시 껌스나 살짝 비치잖아. 근데 올 안 나가는 탄탄한 압박 스타킹이다. 알겠나? 도가님 전 춥습니다. 200D다. 다리는 쫙 잡아주면서 안 비친다 이 말이야. 도가님 저는 더 춥습니다. 삿포로 갈 겁니다. 니트다. 인스타 언니들이 감성룩으로 신는 거 뭔지 알지? 도가님 최애는 뭡니까? 신상이다. 이건 진짜 무조건 쟁여야 된다. 이 부분 보이지? 페이크 반 스타킹인데 진짜 개존예다. 이건 작년에 신은 거고 아까 거 얇은 버전이다. 키작년은 이거 신도록. 숏 버전이 있다. 반 스타킹은 없습니까? 일반 코튼 다리핏 지리고 골지 버전도 있다. 언니 다리 얇잖아요? 그러니까 나도 이거 신어서 더 날씬해진 건데 안 신을 거야? 얘들아 여기 말고 이런 빅사이즈 스타킹을 취급하는 브랜드 자체가 없다. 비싸지 않냐고? 지금 마켓 중이야. 할인 링크 필요하면 댓글 달아.